세대 생략 증여에는 먼저 아셔야 할 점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많을수록 절세 효과가 높아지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상속 전문 변호사 유지은입니다. 요즘은 경제력을 갖춘 5060 세대를 58세대라고 부르는데요. 젊을 적에 키우던 자식은 여유가 없어 잘 챙겨주지 못한 아쉬움을 은퇴하신 후 그 손주에게 애정을 쏟게 되는 마음은 누구나 공감이 가시죠. 여기에 더해 증여 역시 자녀를 건너뛰고 손주에게 직접 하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세대를 건너뛴 증여를 하게 될 경우 증여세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녀에게 증여를 하고 자녀가 다시 손주에게 증여를 하게 될 경우 두 번의 증여세가 발생하는데요. 만약 손자녀에게 직접 증여할 경우 한 번의 증여세만 내게 됩니다. 당연히 과세상 불균형을 방지하기 위해 우리 법은 이럴 경우 다음과 같이 할증과세를 하게 되는데요. 간단히 말해 손주가 미성년자의 증여액이 20억 원을 넘을 경우엔 40%를, 그 외의 경우엔 30%를 할증해서 증여세를 납부해야 합니다. 이쯤에서 실제 납부해야 할 증여세가 어떻게 되는지, 일반 증여와의 차이는 얼마가 나는지가 궁금하실 텐데요. 실제로 간단히 계산해 보겠습니다. 총 증여액이 3억이라고 예를 들고 이전에 증여받은 재산이 없다는 가정하에 성인 자녀 공제 5천만 원을 적용해 보겠습니다. 먼저 단순 증여, 즉 두 번에 걸쳐 증여를 할 경우 할아버지가 아버지에게 증여 시 자녀 공제를 뺀 2억 5천만 원에 해당하는 증여세는 4천만 원이 되고요. 이를 다시 아버지가 손주에게 증여할 땐 남은 2억 6천만 원에서 자녀 공제를 제외한 2억 1천만 원에 해당하는 3,200만 원을 증여세로 납부해야 하기 때문에 총 증여세는 7,200만 원이 됩니다. 반면 세대 생략 증여의 경우 증여세 4천만 원에 30%가 할증된 1,200만 원에 더한 5,200만 원이 증여세가 되기 때문에 단순 증여보다 2천만 원의 절세 효과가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런 단순한 계산 외에 좀 더 자세히 살펴보자면 세대 생략 증여에는 먼저 아셔야 할 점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증여세와 관련된 부분과 두 번째는 증여를 주시는 분이 사망했을 때 상속과 관련된 부분입니다. 먼저 증여세와 관련된 부분을 설명드릴 건데요. 증여받는 사람이 많을수록 절세 효과가 높아지게 됩니다. 여러 사람에게 나눠 증여하는 걸 분할 증여라고 하는데요. 앞서에서 손주에게 직접 증여할 경우 5,200만 원의 증여세가 발생했다면 아들과 손주에게 분할 증여할 경우 다음과 같이 2,650만 원의 증여세가 발생하기 때문에 절반 수준인 걸 알 수 있습니다.
증여재산의 종류에 따른 차이도 있는데요. 아파트는 실거래가가 쉽게 확인되지만 상가는 특수성으로 인해 증여세를 책정할 때 보통 기준시가로 평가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기준시가로 평가할 경우 시가 대비 60%에서 80% 수준으로 금액이 평가되기 때문에 증여세가 줄어들게 됩니다. 앞서 예에서 3억을 현금으로 증여하는 경우와 상가로 증여하는 경우를 비교해보면 70% 상가 기준시가를 적용했다고 가정시 증여세는 다음과 같이 2천만 원이 넘게 차이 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절세를 위한 증여를 계획 중이라면 충분히 참고할 만한 부분으로 볼 수 있겠고요. 두 번째로 증여자가 사망 시 상속과 관련된 부분을 알려드릴 건데요. 손주는 할아버지의 상속인이 아니기 때문에 손주에게 미리 증여한 재산은 유류분 반환 청구에서 상대적으로 자유롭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할아버지가 사망하면 상속세를 계산할 때 총 상속재산의 요율을 곱해 상속세가 정해지는데요. 상속인이 증여받은 재산은 최근 10년치가 모두 상속재산에 포함되게 되는 반면 상속인이 아닌 손주가 받은 건 최근 5년에 해당하는 증여분만 포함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상속세 역시 절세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여러 가지 장점 외에도 세대 생략 증여에는 아셔야 할 특이한 점들이 몇 가지 있는데요. 이 할증과세 제도는 생략된 세대와 상관없이 1세대가 아니라 2세대를 증여하더라도 동일한 할증률이 적용됩니다. 쉽게 말해 증조 할아버지가 증손주에게 증여할 경우에도 할아버지가 손주에게 증여할 때와 동일한 할증률이 적용된다는 거죠. 이 외에도 만약 자녀가 먼저 사망해 손자녀에게 직접 증여할 수밖에 없는 경우에는 할증이 적용되지 않고 일반 증여세가 부과된다는 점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세대 생략 증여가 가진 장점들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마찬가지로 선순위 상속인 전원이 상속을 포기하거나 유증을 통해 부모가 자녀를 건너뛰고 손주에게 직접 상속하는 세대 생략 상속 또한 가능합니다. 단 증여 때와는 달리 상속공제 한도를 계산해야 하기 때문에 이야기가 조금 달라지게 되는데요. 자세한 상속세 계산과 공제 한도에 대해 궁금하신 분은 이전 영상 참고하시고, 여기선 간단히 요약해드리자면 세대 생략 상속의 경우 상황에 따라 일반 상속보다 상속세가 더 나올 수도 있으니 반드시 전문가와 사전에 확인이 필요하다는 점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별도로 연락 주시면 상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